어, 올랐네 이거는 오히려? 뭐야? 천오백이라고. 이게 팔리긴 하니까 오르는 거 아니야. 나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? 저거 해야 될 것 같은데? 쓸 데가 많고 바이킹만 나와서 빡센 거 아닌가요? 바이킹만 나오는 건 아니에요 정확히. 그게 그 걔도 나와요. 비급. 비급도 나오고 바이킹 나오는데 그 두 개가 대표적이죠. 그래서 나 어제 비급 쪽 가봤는데 뭐 안 나오던데? 하이랜더 세상 말고는. 그 바이킹 그게 얼만데 근데? 그 얼만데요 가격이? 그 비싸요? 아 근데 딱히 귀민을 먹기에는 거긴 아니 일비가 있긴 하다. 자리값도 있어가지고 그게 좀 힘들지. 삼백오십에 사백오십이라고? 아 비싸긴 하네요. 오케이, 그러면 길드 바미굴 좋은데? 길드 바미굴 나쁘지 않은데 지금 인원이 돼요? 그 신혜님 혹시 길드 그 지금 들어있으면은 그 길챗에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, 선생님? 하실 분 있는지? 자리는 뭐 아무도 없으면 제가 사고. Good! 아 감사합니다. 오늘 좀 해보자. 진디님 오셨고 이거 어떻게 나눠주긴데? 어, 한 번 나온다. 근데 밑으로 내려갈게 그러면 바로. 마침 딸기바가 또 이게 이벤트로 들어와가지고 무조건 이거 바이킹 한 방 나오거든요. 삑이 안 나. 나네? 미안합니다. 근데 삑이 진짜 진짜 안 난다. 거의 구십 퍼센트 확률로 이거 확정 나오는데 오늘 편안하게 그냥 치면 되겠다 이거 진짜. 봐봐, 이만 천도 나오고. 아 오케이, 좋은데? 지금? 너무 좋은데? 이대로? 위에 분들도 선콜에다 표도해가지고 날라댕겨요. 공장 됐다, 이거 만들었다. 오늘은 길드분들이랑 좀 이렇게 해서 파티로. 오! 처음부터 아이템이 베이지 리네로스 뭐시기. 아니 한지 얼마 됐다고 벌써 나옵니까 이게. 개꿀인데? 형님? 일단 일득이요. 또 이 느조 채널인 거 홍보도 해줘, 해줘야지 위에 분한테. 편안하고 그냥 재밌게 파밍하려면은 연락오세요 길드분들. 귀장식 행운도 나왔어요. 귀장식 행운, 민첩, 체력, 투구지력, 투구민첩 이렇게 지금 메이플랜드에 나왔습니다. 어제 신규 주문서 나와가지고 이게 다 비싸더라고. 근데 전부 다 천만 원대 그쯤 도네요. 엄청난 금액이에요 전부. 지금 바이킹 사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. 나 여기 지금 사백만 매소에 샀는데 빨리 살려고 해서 샀단 말이죠. 근데 사백만 매소? 이렇게 다같이 좀 할 목표 두고 하는 거면 괜찮은 값 아닌가. 아 지금 산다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판다는 사람은 없는 것 같고, 이게 운 좋게 한 번만에 방금 연락이 왔긴 했는데 그것도 딱 한 분만 연락 와가지고 아마 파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.
돈 몇 개 있지? 이거 모아서 나중에 팔면 또 맛있긴 한데. 판다기보다 그거 해보고 싶네. 그거 있는데 그, 그 뭐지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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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찰리 중사 같은 느낌이잖아, 루디브리엄에. 걔 이름이 뭐였지? 지니? 니나? 지, 지니요? 아무튼 그런 거 나중에 끝날 때 그걸로 좀 바꿔보자 이거. 나머지들은 혹시 뭐 나올지 몰라. 이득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개 있네. 뭐, 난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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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! 아이, 감사합니다 다들. 일단 아이템 다섯 개째예요 지금 저. 두 시간도 안 됐을걸요 아마 지금 한지? 나름 잘 나온다. 더 캐봐야지. 아직은 모르죠. 아, 어? 음. 어? 메이플 소리 안 들리잖아요? 내 말만 들리지 않음? 아, 아니 마이크는 들리는데? 아, 좀 부끄럽네. 이 버그 버그 잠시만요. 잠 좀 껐다 켤게요. 뭐라고요? 일비 떴다고요? 거짓말하지 마세요. 아니, 하나 둘 셋 하고 장난친 거잖아요. 그런 기막힌 우연이 일어날 확률은 진짜 없어요 거의. 아이, 농담도 생님. 아니, 뜬 거 사진이 있어요. 여기 나왔다고 내 자리에서. 너무 기막힌 우연 아니에요. 아이, 날 뭘로 보는 거야 지금. 스피커라 가지고. 아, 산 거네. 방금 산 거네 그러면. 아이, 저를 속이려고 생님. 아이, 난 그런 거에 안 속지. 이거 도망가면 안 돼. 여기서 나왔다고? 지금 아직도 몰카하는 거잖아, 그쵸? 왜 아무도 몰카라고 얘기 안 해요? 근데 끝낼 때 됐다 이제 몰카 생님들. <laughs> 아니야 뭐, 아, 먹은 거면 좋은 거지. 이게 또 떴다고 해서 이 다음에 또 안 뜬다는 보장은 없어요. 운만 좋으면 나오는 거죠. 네, 두 개 먹고 갚아줄게. 근데 오늘 <laughs> 먹었으면은 소리 안 꺼져서 여기서 내가 먹었다고 했으면은, 저번에 무쌤 캐릭으로 바이킹 하루 파밍 딱 해보려고 했는데 삼십 분 만에 일비 나왔고, 그 다음 좀 있다가 오랜만에 사냥 한번 해보자 해서 딱 하루 갔었는데 일비 나왔고, 근데 오늘도 한번 바믹으로 해보자 해서 했는데 또 하루 만에 일비 나왔고 하면은 운세가 미친 거죠 이건. 연속으로 이렇게 될 리가 뭐 없긴 한데 뭐 잘 간 거겠지. 일부러 나 피해서 일비가 도망간 거겠죠. 근데 또 떴는 게 진짜 레전드다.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, 내가 억제기라니까. 근데 나가면은 뭐가 나오나 배. 나중에 끝나고 바이킹 돈 이거 다 모아가지고 이거 지니한테 가서 바꿔보죠. 지금 좀 많이 모았을 건데.
대충 뭐 천 개 넘었네요. 어, 정확히 어떤 주문서랑 바꿔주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주나 싶네. 최근에 뭐 단공 같은 거 나왔다는 분도 있어가지고 길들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. 안 나온다 오십만 메소? 안 나온다 이백? 다 들어오셈. 아, 들어오시죠? 안 나온다 오십, 안 나온다 이백, 안 나온다 백. 다 들어오셈. 합치면 얼마야? 마이너스 삼백오십이 되든가 플러스 삼백오십이 되든가 둘 중에 하나다. 방금 왔는데 뭐 내기인가요? 근데 바이킹도 이거 싹 다 바꾸면은 주문서가 나올지 안 나올지. 주문서가 나오지. 이 정도면 나오죠. 네, 보여드릴게. 제 걸 왜 걸어요? 님 걸 걸어야지. 농담이고 뭘 이런 거에 돈 겁니까? 나오는 건 딱 뻔히 보이는데 뭐가 나올지가 그거지. 내겐 농담이에요, 농담. 진심이라고요? 덤비셈. 오천, 아, 사천팔백 개 있네 이제. 사천팔백 개만 안 나온다고요? 분명해요? 사천팔백 개인데 선생님. 안 나온다고? 분명해? 아, 네, 보여드릴게. 자, 요 친구죠, 진이. 요 친구가 이제 기타템 주면은 바꿔주는 친구죠. 사천팔백 개로는 안 나온다고? 말이 돼요, 선생님? 자, 오백으로 하자고요? 아니요? 나 돈 아까운데. 강철 한 개, 힘크 한 개, 강철 한 개. 뭐라? 어! 어! 나왔네! 뭐야! 나왔잖아요! 팔공십 퍼센트 나왔네. 뭐야, 쉽네. <laughs> 농담? 안 받을게요, 돈은. 근데 진짜 나오기 힘든가 없다, 이거. 몇, 지금 몇천 개를 가져왔는데. 잘 안 나오긴 하네. 강철 세 개. 마지막! 와, 이거 한 개 나왔네. 이거 하나 뜬 거면 근데 기타템 파는 거보다 낫긴 하겠다. 그건 인정합니다. 근데 안 나오면은 그냥 손해긴 한데 괜찮은데? 이거 얼마예요? 어? 이백 넘네? 어, 비싸다. 오늘 여기까지 하죠. 어, 비싸네요. 이백 넘네. 왜요? 나 그냥 안 받을라는데. 나 이미 돈 벌었는데. 결국에 오늘 돈 벌었네. 그래도.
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 바이킹 파밍 한 몇 시간 했죠? 이제 거의 다섯 시간 가까이 좀 했는데 아이템은 나온 거 총 이렇게 총 열 개가량 나왔고, 해봤자 배틀로드 그나마 유효인가 이게? 상업 나오면은 뭐 아무튼 이거 나왔고, 주문서 귀민을 캔다고 오늘 사실 온 건데 귀민은 한 개도 안 나왔고 일 비도 안 나왔고요. 일 비는 나오긴 했는데 위에 계신 분이 따로 드신 거 있고요. 겨우 좀 돛 다 바꿔가지고 이거 활공 한 개, 이거 한 개 쟁긴 게 오늘 최고의 득템 같아요. 어, 안 나온 거 좀 아쉽긴 하네. 그래 얘들아 가볼게. 그래 그래 잘 가라.